여러분, 이월의 일곱 시입니다. 정말 어둡죠? 아주 그냥 잔뜩 부었네. 저희는 오늘 스키장에 <laughs> 갑니다. 비가 와요. 평창에는 눈이 온대요. 이거는 아침에 승현이가 사온 빵입니다. <laughs>
뭐야, 뻑큐야 뭐야?
아니, 이 커튼 안에 주인은? <laughs> 뭐 하는 거야 지금 일반 카메라로?
너가 더 많이 보이지?
<laughs>
이게 왜 이래? 야, 아픈가 보다.
신난다.
얼굴만한 아메리카노를 시켰고요.
아메리카노가 좀 작지?
안녕하세요. <laughs> 이 셋 중에 제가 제일 잘생겼어요.
어장이 어장이.
<laughs>
야, 이건 아니지. 승현이가 제일 잘해.
그래?
아,
손이 지만 먹는 거 봐.
뭐 집안 먹어 저거? 아니 나 주는 줄 알았어. 너 싸가지 저거. 이거 찍고 있지?
음.
나이스.
잘 안 보이겠지만 소금빵이에요. 살찐 거 아니고 부은 거예요.
백이십 킬로미터 남았어. 백이십.
승훈이 몸무게는
뭔 소리야? <laughs> 백이십 킬로미터 남았대요.
그래도
왜 너가 맞춰?
제가 넘기는데요. 아,
지금 한 시간 정도 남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인장입니다. 아, 나한테 비 한 번도 없는데.
저희 휴게소 양평으로 갈 건가요?
예.
곧 휴게소를 들립니다. 우동 빨리 먹기 위해서 한 명 나고 시킬 거예요.
형, 아니 저희 횡성 갈까 횡성?
살짝 쉬마려워요.
얼마나 남았어?
여러분, 횡성 왔는데 눈이 쌓이고 있어요. 승현이가 쉬마렵대요.
그래?
<laughs>
접니다.
예? 저였어요.
우와, 파스텔 우유 엄청 크게 있네.
도착했습니다. <laughs> 많이 시켰죠? 승훈이가 돼지라서 많이 먹어야 돼.
추워서 막 부들부들거리네.
하나 하시죠.
따뜻해?
응.
네.
감사합니다.
매운맛이요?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할까?
아, 따뜻해라.
셀프 부메랑 한번 가자. 셀프 부메랑.
<laughs>
<laughs>
맛있어?
응?
맛있어? 스키 타다 토하는 거 아니겠지?
오히려 좋아.
원래 강아지 키우는 사람 다 잘생기고 귀여워. 나처럼.
너 왜 그래?
어디 가자 볼 사람.
배 안 고프다며.
아무도 없거든요? 음. 음. 눈이 이렇게 나오는데 스키를 탈 수 있을까요?
오히려 좋아.
여러분 곧 도착한대요. 여러분 눈 와요.
여기서 왼쪽으로 쭉 가면 돼.
사람이 많네요 생각보다. 아무도 없을 줄 알았는데. 휘닉스에 도착을 했습니다. 윤재가 비닐을 빌려줬습니다. 공항도둑 아니세요?
고글.
그 혹시 케빈 나홀로 집에 도둑들 아니세요?
<laughs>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짜 스토리 올려도 되나?
윤재 여기 한 번만 봐줘. 아 근데 윤재는 써야 되긴 하겠다. 안경 때문에.
오늘 그럽니다.
이제 스키 타러 갑니다. 이거 얼마게요? 왜 이렇게 늦게 왔어?
개빡세네.
어?
너 왔으면 큰일 날 뻔했.
여러분 저 중급 타요. 초급에서 중급.
오, 금잔디다. 금잔디다, 금잔디. <laughs>
금잔디 아니에요.
걷는 것보다 느립니다 지금. 승훈아, 기분이 어때?
어? 나 좀 잘 타는 듯.
<laughs> 아니 승훈이 잘 타.
불도 꺼졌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머리가 지금 눌려서 야, 타코야키처럼 됐어.
나도.
<laughs>
눈이 진짜 많이 오죠? <laughs> 캡처할 거니까. 둘, 셋. 오. 오, 이거 얼음이야? 헉, 얼었네. 진짜 추워요. 애들이 언제쯤 올까요?
야! 어? 설빙이세요?
아,
여기는 좀 덜 설빙. 눈이 엄청 많이 왔어요. 아주 그냥 우리 차가 안 보일 것 같아 지금.
그랬어요? 그랬어. 오, 안 보여. 어딨어?
눈이 진짜 많이 왔어요. 아직도 오고 있어요.
음.
인기가 많다니까 이발.
오.
다, 다, 안 닦인 거 아니야?
극개찜닭으로 나와. 극개찜닭. <laughs>
앞을 닦아봐.
오.
갑시다.
금계찜닭 왔고요.
이 밀리미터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사십구 분.
여기에 치즈 추가해도 되나? 치즈 있잖아.
이미 한 입씩 먹었지만
차가 오르막길을 못 올라서
네. 그죠?
뒤로 미끌렸어요. 차 사고 날 뻔했어.
저기 카스터 옆에다 두면 되겠다.
진짜 많이 쌓인다.
왔어.
아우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오, 오, 치약도 있어.
좋은데? 깔끔하다.
그러게. 침대방인데 이렇게 있고 이 층 침대인데 세 명이라서. Good morning. 눈이 엄, 아니 엄청까지 아니고 눈이 또 와요. 여러분, 밤새 눈이 이만큼 쌓였어요.
아, 손 아파. 아유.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를 쓸 거예요.
와, 이게 집어 던지지. 뭐야?
음.
폰, 폰! 안녕하세요.
올리버 쌤입니다.
안경잡입니다. <laughs> 여긴가 보네요.
아, 근데 진짜 안경 벗고 보는 사람이 더 예쁘긴 하다.
어, 오늘 안경 안 꼈네?
누구?
아.
와, 뭐야?
어, 야, 야.
야,
왜 이렇게 커?
아니, 뭐야, 아니, 한번.
야, 뭐야 이게?
둘 싸워봐. 둘이 이렇게 어! <laughs>
야, 이 씨발놈아.
일단은
이게 강원도. <laughs> 왜 오차 마시죠?
아, 위에 건 고기고 아래 건 김치네. 그래. 메밀전병인데?
감자전, 칼국수.
눈이 정말 잘 뭉쳐들어요. 보이세요?
있어. 성공적이야. 야, 나이스야. 어쩌다.
어쩌다 이렇게 된 걸까?
야, 내가 진짜 생생하게 여기 카메라에 담았어. 야!
아, 야, 너무 많이 찍었다. 살짝. 얼마나 지금 찍어야 야, 한번 찍어봐.
에?
<laughs>
넘어졌나 봐.
야, 너 어떻게 찍어?
많이 다치지 않았으면 좋겠다. 제 목소리 들리세요?
네.
와, 여기 사, 와, 와.
눈이 엄청 많이 왔어요.
기가 막힌다, 산. 야, 등산하고 싶다, 갑자기.
양떼목장 가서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기서 오른쪽, 왼쪽 갈게요.
어, 너무 비린데.
어, 비린내. <laughs> 아니, 여기 옆에 황태 말려놓은 그런 공장 같은 게 있는데 비린내가. 어, 아, 오고 있구나.
어, 뭐야, 그 스토리다.
눈이 엄청 왔어요.
쪼르르.
오, 시, 시한다. 지금 약간 센가치로 생각난다. <laughs> 아, 발 시려.
어디 지키는 거야?
너.
나 지키고 있어?
응.
야, 잠깐 발이 너무 시려워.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아, 추워. 이제 우리 갈게. <laughs> 진짜 저거 못 일어난다니까. 인생 네컷을 찍었는데 동영상을 깜빡하고 못 찍었어요. 사진까지 찍고 왔고요. 중앙시장 가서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크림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베니닭강정? 여기는 중앙시장입니다.
매운맛까지 서비스로 와.
베니닭강정 한 마리 순한만 시켰는데 반반으로 주신
저희 서비스가 야.
이천 원이나 비싼 반반 맛.
어, 맞나?
어, 반반 이천, 이만 이천 원이야.
감사합니다 베니 닭강정. 또 유튜버라고 또 특별 대우 해주네.
되게 잘 알아보시고. 어때?
음.
닭강정 맛?
음.
<laughs> 어, 뭐야, 찍히고 있었네.
안 괜찮아요?
여러분 승현이 인상 보셨죠? 친구가 뭐고.
제가 뭐라고 했죠?
젤라또는 그냥 주시지 않을까? 아, 젤라또는 되나봐. 나이스. 형이 저거 막 걸어다니고 있어.
세개 결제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리얼 순두부 맛.
음. 커피는 그냥 더위사 커피는 그냥 더위 사냥 맛인데?
애들이 깜짝 놀란 순두부 맛. <laughs>
<laughs>
아, 근데 좀 차갑다. 어, 어, 이런 거 예쁘다.
유.
이거 걸으면 예쁘겠다.
강릉에 있는 바다에 왔는데 날씨가 너무 안 좋아요. 색깔이 안 좋아요.
그리고 내일 아침은
자, 지금은 숙소를 가고 있습니다.
내일 아침 오전이요?
점심 점심이야.
음. 한 시간이나 가야 된대요. 오이야, 오이야. 숙소에 가고 있고요. 승현이는 열창 중입니다. 오! 여러분 저거 봐요.
와우. 몇 층일까? 오, 안녕하세요. 우리 않았나?
근데 추가금까지 하... 근데 많이 신났나 보네.
출입 금지래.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오. 오. 들어가시죠.
찍고 있어?
응.
요즘 맞게 문을 닫았대서 딴 곳으로 갔어.
어? 아, 맞아, 맞아.
일식 봐라. 요새 물이 올랐어.
어, 이건 인스타 스토리 겁니다.
진짜 맛있겠다. 나 솔직히 이거 없으면 못 올 것 같아.
아니야. 아, 간장 엎어버린다. 이다.
우리가 트랜스 핸드세다.
트랜스 지방이요?
핸드세다. 씨 드실래?
짠.
나랑 썰어야지. 싸가지 없네.
감사합니다. 축구 시작하려면 네 시간이나 남았는데? 어.
밤바다로 가자.
그래. 사랑이 자고 있던데. 이렇게 번호가 다니. <laughs> 가위바위보 진 사람?
진짜.
응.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에서 지셔서 제가 봐드려서 이거 절반을 먹어야 됩니다.
근데 생와사비 별로 안 맵잖아.
한번 괜찮지?
아, 추워. 너 그 공공기물 파손이야. 하나, 둘, 셋.
너 왜 이렇게 아싸 감성이야 너?
너 넘어질 뻔했지. 안녕하세요. 밥을 먹고 바다에 왔습니다. 바다가 꽤 넓네. 바다 보여드릴까요? 검은 바다다, 검은 바다. 새로운 사진 찍는 법을 알아냈습니다. 장노출을 하면? 오!
말하는 거 아니야?
왜용치. 후방 카메라 이상한 거 잡혀요. 저게 뭐야?
아니 머리가 왜? 차 조명까지. 야.
완벽해, 완벽해.
완벽해.
안녕하세요.
지금 이거 다 죽었다.
새로운 술을 사와봤어요. 호감. 감이 들어있대요. 무려 십오 점 칠 퍼센트.
뭐?
오! 약간 매실 냄새나.
감이래요.
에그타르트랑 까눌레입니다.
호감입니다. 뭐? 뭐 뭐야? 뭐 다 좋은.
짠스 이러네, 짠스.
아까 누구 여자 연락 왔던데? 이런 느낌으로.
<laughs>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 축구는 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 오버액션 했다고?
안녕. 여러분, good morning입니다.
형님, 뒤는 이렇게 털면서 말려주시면 되고요. 옆은 그냥 방향 머리 결대로 말려주시고요. 이렇게 좌우쪽으로 모아서 말려주세요. 코가 맛있죠?
여러분, 밥 먹으러 왔어요. 우리 아침이고. 이름이 뭐더라?
손 따뜻하냐? 열받네.
따뜻한 남자야.
따남이야?
육비 전 아니 가자미 회국수랑 골뱅이 회국수랑 아랑.
왕따나?
<laughs>
뒤?
좀 많이 떨어진 방으로 해요.
일단 승훈이랑 떨어지고 싶어.
안녕하세요. 벌집 아이스크림 하나 주세요. 짜잔.
하이앵글.
야, 온도도 처음 거 아니야? 소문도 소문도.
포장해서 가려고 했는데 냄새 너무 맛있어서 바로 앉아버렸습니다. 누룽지 순대. 아, 누룽지 순대가 아니라 오징어 누룽지 순대?
오징어 누룽지.
따라따라따.
베일에 감춰져 있는.
따라따라. 오, 비주얼 보소?
와, 벗어.
아, 없어.
<laughs> 보이나? 맛있죠?
서비스를 왜 이렇게 많이 주셨어? 응.
응?
고구마 튀김도 있는데? 고구마 두 개나 주셨는데?
응?
그쪽 앵글이에요?
응. 나 손 물리는 거 아니겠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은 사진을 찍으러 왔습니다.
카메라로 찍을 거야 그냥?
귀여운데?
그래, 귀엽네.
오, 괜찮은데?
뭐야?
잘 나온 것 같아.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나 이 사진 마음에 들어.
친해 보여.
젊게 나왔어. 여러분 드디어 서울에 들어왔습니다. 남산타워. 안녕하세요. 지금은 이경준 사진전 가고 있는 길입니다.
이게 뭐야?
몰라? 사진전 보러 왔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왔습니다. 이제 찍고 가자.
예쁘다.
이렇게 오래 걸린다?
강변으로 빠지면은.
여러분 너무 힘들어요. 윤재는 더 힘들겠지? 유튜브 편집을 언제 다 하죠?